왜 빠개입니까?
뒤에 사람 개 많은데 이거 하고 있으니까.
<laughs> 왜 왜 왜 뭐 안 되나?
아, 그, 아 그럼.
사람이 많습니다. 심지어 광각이라서 더, 더 개같이 나옴.
아 진짜?
어.
내가 찍어.
강력반 형사가 왔다고? 점프 PC방에?
어, 아까.
야 근데 잘 찍힌다 되게.
이- 이게 짐벌이 있으면 확실히 괜찮아.
음.
영상 퀄리티가 배가 돼.
배.
두 배가 돼.
두, 두 배, 두 배.
배가
병신새.
가- 같이 놓고 왜 나만 나만 욕하는데?
야, 병신 새끼라고. 한 번 더. <laughs>
아 신기하다.
병신 새끼 2. 3. 난 아님.
연병, 개연병. 이 새끼가 제일 병신.
아님, 아님.
인정.
고지원 행성에 도킹한다. 뚠.
Cooper, what are you doing?
Docking.
Endurance rotation is 67, 68 RPM.
Okay, get ready to match our spin with the retro thrusters.
It's not possible.
No, it's necessary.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진또배기. 지난해 4분기 서비스업 생산 증가했대.
서비스업은 뭐 뭘 생산하죠?
로봇이 생산되면 서비스업이 제일 먼저
서비스 서비스업은 뭘 생산하죠?
서비스를 생산.
증가라.
서비스 서비스.
이것은 경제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서비스. 전 아무것도 모릅니다.
아, 참. 여러분 이거 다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찍어.
뭐요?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가? 난, 난 빠꾸 없어.
일단 우리가 망하거든 확실히.
안 돼, 사실을 말할게.
뭘?
문제.
이거는 김상훈님의 정치적 의도.
아 저희와
저희 저희와 무관한 의견임을
저희와 무관합니다.
진짜 군필들이 이러면 안 되지.
알려드리고
왜 우리는 애국적인 걸 맨날 배웠거든.
뭘 애국이야. 지금 문제
이 발언은 김상훈 씨의 개인적인 발언입니다.
팩트죠? 안 바꾼다? 불만이면
어, 야, 우리 그거 정하게 하자. 그 좌석. 솔직히 나는 이 사람이랑 같이 앉기 싫다.
난 이 새끼랑 같이 하기 싫어.
진짜 니들은 사탄의 자식들이다.
어? 패드립 친 거야 방금.
패드립 친 거야?
아 이런 놈입니다 여러분. 작가라는 놈이 다 이렇습니다. 진짜. 김준영의 번복 많이 사랑해주세요.
진짜.
일단 배영민 배영민이랑 난 오면 되고 근데.
별이는 귀여움을 담당하지.
진짜 네 염병하지 마라 이러면.
별이 별이의 별별 이야기.
아 별이의 별별 이야기 많은 구, 구독 부탁드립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 김을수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줄서 줄서 와
아 여러분 더 길어졌습니다. 이거 무슨 줄 서러 여행 갑니까? 줄 선다고 여행 가는 건.
재밌었 여행 재밌었지? 어.
아 여행 재밌어.
자, 야 가자 집에 가자.
아 진짜 쉴 만큼 쉬었다.
야 서서 기다리자.
아, 넣 넣어라 이제.
이거 이거 접고.
여러분 여행은 이미 저희는 다 갔다 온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도착 기념.
일단 아 근데 너무 늦었다 지금.
사진 한번 찍자.
지금 저희는 여기 어딘데? 타오위안 국제공항 근처의 숙소에 왔습니다.
근처 숙소 에어비앤비.
비누 없다고? 타월은 있나?
아, 타월은 여기 있어.
근데 숙소가 나름 괜찮구만.
근데 되게 거칠거칠함. 야 근데 내일까지 내일까지 있어야 되는데.
없는 것 같은데.
그래? 그러면 거기 패밀리마트 가가지고 먹고 station 바로 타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패밀리마트 가서 아침을 먹는다고?
그러면
좋은 생각이라고.
아 눈 마시. 그냥 빨리 씻으러 씻.
아 근데 숙소가 나름 괜찮네. 아 근데 근데 졸라 습하다 진짜.
일단 TV 좀 보다가 자자.
일단은
어, 여기 있다. 아, 잠깐만.
정신없다.